그리고 이거는 저만의 이제 향수를 즐기는 방법인데 이렇게 봄 햇살 같은 느낌이 중세 고문기구예요. 그 명칭이에요.
향이 멋있네.
향. 샤워하고 갓 뿌렸을 때 제일 좋은 향수인 것 같아요. 모든 이 냄새가 너무 완벽하다. 해보이고 싶을 때 쓰는 향수가 따로 있어요, 저는.
어, 바로 시작을 할게요. 그러면 향수 평소에 좋아하시는 거나 이런 거 먼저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근데 사실 향수 취향이라기보다는 그 전날이나 그날의 당일에 고르는 게 좀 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저만의 이제 향수를 즐기는 방법인데 요즘에는 향수가 좀 너무 어떤 것들이 유명해져서 지하철이나 공공장소에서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향수인데 다른 사람한테서 맡게 됐을 때 왠지 이제 나 집에 가면은 그 향수가 싫어지잖아요.
네. 맞아요. 오, 유니크함이 좀 빠지죠.
네, 그게 사라지는 느낌 때문에 그럴 때 제가 쓰는 <laughs> 방법은 이제 샤워젤이나 바디로션을 다른 거랑 믹스를 해서 예를 들어서 뭐 르라보 상탈이 너무 흔한 것 같다 요즘에, 그러면은 샤워젤을 약간 베르가못으로 쓰거나 리스를 쓰거나, 근데 이제 약간 더 약한 거를 먼저 이제 바디로션을 쓰고, 보통은 같은 걸로들 많이들 하시는데 같은 걸 해서 계속 겹겹이 쌓아가지만 조금 그렇게 섞는 것도 나만의 어떤 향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불, 분리 바디로션도 되게 좋잖아요.
오, 너무 좋은 팁인데요? 어, 맞아.
거긴 되게 은은한데 그런 걸 이제 좀 먼저 쫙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르라보나 뭐 조말론을 섞는다던가 이럴 그러면은 약간 그 밑에 베이스가 <laughs> 달라지면서 약간 향이 달라지니까 사람들이 쉽게 눈치를 못 챈달까?
맞아요. 오, 헉, 너무 좋다. 어, 진짜.
이거 뭐야? 약간 이렇게 되는, 예, 그런 게 있어서 그걸 좀 섞어서 하는 그런 거를 좀 하고 있고요.
어, 너무 좋은 팁인데요? 오.
따뜻한 날씨에는 빠져있는 게 그 화이트 플라워 계열? 그래서 이제 오늘 갖고 온 거는 화이트 플라워 위주로 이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가장 좋아하는 거는 이 르 리스인데요.
음.
굉장히 향조가 화사하고 이걸 만약에 잘못 뿌리면 방향제 같다라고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런데 이게 환한 느낌이 나는 향이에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회사에서 이걸 뿌리고 있으면 반응을 다들 해주시죠.
음.
굉장히 이제 좋은 냄새가 나는데 분위기를 약간 응원하는 <laughs> 듯한 향? <laughs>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오.
그래서 이렇게 다들 어, 늘 좋은 냄새가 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특히 이걸 뿌린 날에는 정말 좀 이렇게 봄 햇살 같은 느낌이 다들 난다고 그렇게 좋게 말씀을 해주셔서
오. 오, 이거 진짜 깨끗한 꽃향기.
예, 예, 굉장히 화사해요. 사실 뭐 소개팅이나 데이트 용도로도 되게 좋고 이게 굉장히 원피스랑 어울리는 그런 느낌의 향이어가지고, 그렇다고 이게 약간 부족한 게 뭐 섹시하거나 화려한 느낌이랑 안 맞을 것도 같은데 의외로 약간 센 화장을 하고 이걸 뿌려도 살짝 반전 있는 느낌으로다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맞아요. 오. 오, 진짜.
그럼
어, 그리고 이게 약간 꽃향기 같은 게 나는데 약간 포근한 살짝 그런 느낌도 좀 있네요.
네네. 예, 예, 그런 느낌이 좀 따뜻하게 있어서 너무 더워지는 것보다는 한 이게 오월 정도까지 가장 적당하지 않나.
파우더리한 느낌? 음. 네, 맞아요.
너무 이제 습하고 더울 때는 사실 약간, 약간 싫어질 수 있는 향이에요.
네, 약간, 어.
깊이가 없다기보다는 중심이 단단히 잡힌 사람이 여성스러울 때?
어.
그런 <laughs> 느낌이라서.
오.
네, 그래서 어, 굉장히 좋아하고요.
좋아요, 좋아요.
또 하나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향수는 세르주 루텐인데, 네, 어, 라 비에르주 드 페라는 <laughs> 네.
오, 저기 알아요. 발음 진짜 취한다. <laughs> 어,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네. 이게 vierge 그러면은 이제 보통 처녀, 뭐 maiden, 약간 아가씨 이런 느낌도 있어요.
아.
아직 이런 소녀인, 아직 그 결혼하지 않은 그런 느낌인 거고, 이제 이 fé가 사실은 그 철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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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게 근데 사실은 고문 기구가 있어요. 중세 고문 기구예요.
아, 진짜요?
그게 예, 예, 그, 그 명칭이에요. 예, 새로 만들어져서 그 안에 관 같은 건데 거기 이제 다 못이 있고 <laughs> 거기 이제 들어가면은 찔리는 그 향수 이름인데, 이게 굉장히 그 깨끗한 백합이라든가 화이트 플라워 향에 살짝 금속 냄새가 나요.
어. 근데 향수 이름이 그거라고요? 너무 특이하다.
예, 굉장히 특이한 향인데, 어, 이건 정말 이 niche 향수에서만 나는 향이에요.
네. 헉, 궁금해요.
네, 네, 네.
이게 그리고 이게 몇 밀리예요?
이게 오십 밀리리터예요.
어머.
저 근데 백 밀리리터도 있어요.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아, 진짜요? 어, 진짜요? 이거 그리고 되게 얇다, 근데.
네네. 예, 예, 그리고 이렇게 가, 가지고 다니기도 이렇게 수납도 되게 좀 편해가지고, 예, 예.
음. 어, 그러네요. 어?
근데 이게 뿌렸을 때 약간 쇠 냄새, 면도날 같은 느낌이 딱 나요.
않아요? 쎄. 어? 저 그럼 얘 한번 뿌려볼래요.
예, 뿌려보세요.
어, 너무.
예. 약간 그런 면도날 같은 걸로 찔리는 듯한 느낌도 나요.
오, 어, 근데 압도적으로 약간 플라워한 향이 훨씬, 네.
네, 백합 향인데 훨씬 있는데 한 방이 있어요.
아, 약간 이렇게 퍽 찌르는 뭔가 하나가 있구나.
네, 하나가 있어요. 약간 쇠 냄새 같은.
음.
그래서 재밌는 향이죠. 네.
진짜.
뭐 그냥 얼핏 맡았을 때는 예, 그냥 백합이나 깨끗한 화이트 플라워 꽃 같은 느낌인데, 이게 좀 살에 붙는다거나 머플러나 옷에 남았을 때 좀 반전이랄까?
그냥 꽃향기 느낌은 있는데. 네. 어.
한 방이 있는 향이어가지고 이것도 다들 좀 특이하다고 반응을 많이 해주세요.
오.
자주 못, 못 맡아보는 향이니까.
오.
그리고 뭐 세르주 루텐 계열이 쭉 이어지는데, 얘는 이제 라 헐리주라고 하는 그런 네, 향입니다.
어. 얘는 뜻이 뭐예요?
얘는 그런 뭐 수녀님? 그런 뜻인데, 수녀 <laughs> 아, 예, 그렇죠.
근데 색깔은 수녀님이 아닌데? <laughs> 색깔은 굉장히 강렬한데요?
아, 근데 이거는 이제 흰 옷에 못 뿌리는 향수.
아, 그치, 그치, 그치.
라 피 드 베를랑하고랑 요거랑 좀 걔는 약간 완전 체리색 같은 그 수색이 특이한데, 저는 이 세르주 루텐이라는 사람의 어떤 집요함 그리고 깨지지 않는 자기 세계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어, 네. 오. 어.
이 사람이 정말 보여주고 있는 독특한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향수를 좋아하다가 좀 끝에 가서 <laughs> 좋아하게 되는 브랜드가 아닌가.
아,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이거?
예, 이거 되게 좋아요.
어, 이거 진짜 흰 옷에 뿌리면 안 되겠다.
안 돼요. <laughs> 이거 정말 예, 바로 되게 특이해요.
<laughs> 이거 바로 색이 나오네요. 오?
얘도 되게 멋있고 멋있는 향이.
향이 멋있네.
예, 멋있는 향이에요.
향이 멋있어요.
미팅이라든가 조금 여성스럽고 멋지게도 보여야 되는데 내가 품이 있어지고 싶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똑같은 통역 일을 하더라도 대사관이라든가 이런 분들 만날, 예, 그런 분들 만날 때 있잖아요.
격식이 있는.
근데 그럴 때는 또 약간 남성적인 냄새라든가 이런 거를 맡으면은 관념적인 걸 벗어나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근데 나 스스로에게 약간 empowering 하는 느낌으로 향수를 쓰고 싶을 때 요걸 좀 쓰는 편이에요.
아. 음.
네, 그럴 땐 보통 어두운 무채색 계열의 옷을 많이 입기 때문에 블라우스나 셔츠만 피한다면 괜찮은 향수라서 네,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반응도 되게 좋아요. 네.
얘도 약간의, 아, 오늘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 티의 느낌이 있으니까.
네. 예, 그, 예, 예. 약간 이게 반전이 세, 똑같은 세르주 루텐인데 얘는 이제 베티베 오리엔탈인데 <laughs> 얘 약간 근데 되게 특이한 오리엔탈이라 그래서 약간 이거는 흔히 말하는 절냄새, 탐다오 뭐 이런 계열인데 얘 특이해요.
네. 어머, 얘도 수색. 어, 그럼 베티버인가? 네. 응. 대부분 수색들이 되게 지금 예쁘네요.
얘가 제가 어떻게 갖고 오다 보니까 색깔 <laughs> 얘도 되게 매력 있어요.
그니까. 어머, 얘 왜 이렇게 좋아?
잔향이 특히 정말 이거는 사실 남자친구를 하나 구해서 그 남자친구한테 입히고 싶은 향이에요.
입히고 싶은. 어. 이 향 좋아요.
이거 되게 매력 있어요.
응.
향냄새, 절냄새 하고 끝나는 게 아니어가지고 베티버를 굉장히 매력 있게 잘 풀어서 이게 한 사십 대 이상 멋있는 중년 남자한테 이런 향이 나준다면 너무 좋지 않을까.
응.
제 감각.
음, 아, 이게 처음에 딱 뿌렸을 땐 좀 세네요.
네, 세요. 근데 이게 조금씩 날아가고 나면은 잔향 같은, 예, 잔향 같은 게 이게 되게 멋있, 그러니까 남자한테 되게 어울리는.
아, 이건 되게 세다.
네.
이게 처음에 뿌렸을 때 어떤 향이 나냐면요.
네.
약국 향이 나거든요, 얘도.
약간.
근데 그 전에 제 지인들 거를 찍었는데 그 지인 걸 찍을 때마다 항상 그 약국 향이 나는 애들이 있었어요.
네. 음, 네네.
근데 그 약국 향이 나는 애들의 공통점이 오우드가 들어가더라고요.
어, 그럴 거예요. 예, 이것도 그 계통일 거예요.
어, 그래서 얘도 약간 그 원료가 하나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우드향? 예. 뭔가 있을 거예요.
이 잔향이 너무 좋아요.
패치랑 섞였을 때 가장 더 매력이 있지 않을까.
오, 음.
세르주루텐의 특징이 좀 한 방 이렇게 나갔을 때, 네, 더 좋은. 그리고 이제 이거는 어, 너무 유명한 건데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그 엔젤 디 피렌체.
그쵸.
굉장히 이것도 화사한 꽃향기, 그냥 하염없이 꽃밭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서 굉장히 좋아하는.
음, 음.
근데 이게 좋은 거는 굉장히 화사한데 두통이 난다거나 뭐 머리 아픈 느낌이 전혀 없이, 그리고 이건 약간 정말 샤워하고 갓 뿌렸을 때 제일 좋은 향수인 것 같아요.
비슷한 게 있네요. 음. 어, 그리고 그게 제일 잘 어울리긴 한다.
예, 네네네. 약간 이건 쉬는 날에도 많이 뿌려요. 출근 안 한다, 화장 안 해도 돼, 약간 편한 옷 입어도 돼, 이런 날에 그냥 샤워만 하고 나와서 얘 하나 뿌리고 막 돌아다녀요.
어, 어,
<laughs>
어, 비슷한 듯 뭔가, 오, 다르다.
조금씩 다 달라요. 이제 쓰고, 쓰고, 다, 쓰고 나면 다르고, 약간 이 잔향이랄까 향조가 이제 변해가는 그 과정에서 느끼는 게 시시각각 다른데, 뭐 그날 그날의 습도나 온도나 막 이런 것도 다 영향을 미치잖아요.
음.
네.
저 이것도 지금 날라갔어요.
아, 네. 많이 다를 거예요.
음, 너무 좋아.
네, 많이 다를 거고, 그 다음으로는 이거는 많이 아시는 그 자라 조말론이죠.
어, 자말론, 자말론.
자말론. <laughs> 이거는 이렇게 좀 사무실에 놓거나 회사에 놓고 그냥 쓰기에 좋은 시트러스 향인데 의외로 잔향이 굉장히 매력적인 향이에요.
네.
저는 여기 잔향에서 약간 톰포드 네롤리 포르토피노 느낌도 조금 나거든요.
오, 네.
제가 느꼈을 땐.
네네네.
특히 저한테는 잔향이 그렇게 되게 비슷하게 남아요.
음.
가격을 <laughs> 생각하면 너무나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시트러스 향 특유의 깨끗한 느낌?
네.
이런 게 있어가지고 빨리 날아가는 것 같은데 의외로 정말 얘도 잔향이 좀 괜찮지 않나.
음.
그리고 되게 직선적인 선형적인 향이에요.
어.
얘 특징이. 뭔가 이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향수들은 다 좀 특히 세르주루텐 계열의 향조가 이렇게 복합적이라서 레이어가 많은 것 같고, 그 레이어가 어떻게 펼쳐지는지가 말씀드렸던 대로 뭐 온도나 습도나 나의 컨디션이나 여자니까 또 그 체취가 다 달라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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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주기가 있고.
음.
근데 그런 게 있는데 이건 그냥 선형적이라서 언제나 똑같이 쭉 가는 그런 느낌이 조말론 계열엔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그냥 이렇게 쫙.
물론 지속력이 뭐 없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조말론을 두고 하지만 저는 조말론에게 장점이 있다면 그런 선형적인 그냥 플랫한 게 그냥 심플한 그런 느낌?
아. 음. 아.
그게 좀 좋아서 네, 잘 쓰고 있고.
아. 그래서 약간 조말론 이야기를 할 때 그 얘기를 많이 해봐요.
네네네.
꼭 레이어드를 많이 한다라는 그게 결국 선형적이니까.
음, 네. 그게 섞여도, 예, 섞여도 괜찮은 거예요. 그것도 제가 많이 쓰는, 큰 것도 있고, <laughs> 네.
아, 바로 조말론이 나오네요.
이건 이제 제가 백 밀리리터도 있어요.
네.
있고, 정말 많이 쓰고, 뭐, 바디 크림도 있는데, 이거는 사실 추억이 있는 향수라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예요? 오.
영국에 이제 여행을 가서 한적한 바닷가 마을이었거든요. 거기서 이제 산책을 하다가 바닷물이 이렇게 드, 들어오는데, 유월 말? 영국이 은근히 쌀쌀하거든요. 근데 약간 그 바닷물을 <laughs> 너무 느껴보고 싶어서 제가 막 이제 신발 맨발이 돼서 막 이제 거기를 걷다가 나중에는 이제 잔디 이런 쪽이 나와서 거기로 이제 빠져나와서 한참을 그냥 그렇게 맨발로 막 돌아다녔었거든요.
네. 음. <gasps> 어머, 너무 낭만적이네.
<laughs> 제가 아니 제가 그런 걸 잘해요. 어디 가서 그냥 호수에 들어가서 수영하는 것도 잘하고 아무데나 <laughs> 약간 그런
오. 너무 자유로운 영혼이신데 너무 좋은데요.
그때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그때 느꼈던 그 냄새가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얘가 좀 그 기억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오.
복합성이 있는 향조들을 좋아했었는데 이 향을 딱 맡는 순간 정말 그 바닷가 산책 그때가 딱 떠올라서 아, 이거는 정말 그 소금기 냄새와 이런 모든 이 냄새가 너무 완벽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네.
근데 이게 정말 의외로 너무 괜찮은 게 언제 어디서나 누구와 무슨 일이 있- 아무 때나 뿌려도 되는 향인 거예요. 남성적이지도 않고 여성적이지도 않고, 그리고 너무 격식을 차린 느낌도 안 들고 그렇다고 너무 캐주얼, 그런 되게 중간에 있는 그런 향이어가지고 결국에는 소중한 추억이 있는데 사용은 휘뚜루마뚜루.
음, 맞아요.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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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가끔 센치해지는 날에는 그 추억도 막 다시 떠오르기도 하고 그래서.
어, 근데 그 기억을 상기시킬 수 있는 향이 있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저는 그걸 많이 해요. 이렇게 여행 갈 때 향수 사는 걸 되게 많이 해요.
향수 사시는구나. 좋네요.
네, 그리고 이제 네, 이거는 남자분들이 유난히 반응을 많이 보이는 향인 것 같아요.
페누아. 어, 그래요.
특히 담배 흡연자였던 사람들의 반응이 굉장히 놀라운데,
근데 이거 자체가 약간의 그런 담배 느낌이 있어요.
예, 담배 느낌이 있어서 저한테 담배 안 피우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왜 이 향이 나지 하면서 이렇게 친숙하게 느끼시더라고요.
아. 어.
이건 약간 저는 조금 추워질 때부터 좀 정말 많이 쓰는 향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이 향은 딱 가을, 겨울에 뿌려줬을 때 더, 맞아요.
네, 가을 겨울에 정말 더 멋있는 그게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제가 세르주루텐 옛날 거에서 이제 덜어서 가지고 다니는 건데 이게 가장 유명한 라 누이 드 셀로판 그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향인데 이게 되게 특이해요.
어, 네. 라는 어머.
근데 이건 멀미가 날 수 있어요.
어, 그럴 것 같아요. 음, 진짜 세긴 세다, 얘도.
네. 음.
아, 근데 저 약간 얘네 이 세르주루텐의 쪼를 알 것 같아요. 얘네 쪼 있네.
<laughs> 이제 아셨어.
어, 얘네 쪼가 있어.
<laughs> 이제 아셨어. 어.
지금 네 개째 맞추니까 얘네, 예, 쪼가 있네요, 얘네도.
알, 알겠죠? 네네. 약간 그 파리의 지하철을 타더라도 이길 수 있는 냄새예요.
맞아요.
네, 약간 악취를 누를 수 있는 향들이에요.
어, 근데 날아가고 나면 너무 많이 괜찮아지네요.
네. 네. 근데 그 초반에 그게 좀, 있, 예, 예.
초기가 너무 세다.
이것도 굉장히 약간 좀 도전, 대담한 느낌이 있어요. 대담한. 나를 어느 정도 잘 알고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러 가는 데이트? 이럴 때 쓰는 향이에요.
근데 얘도 깨끗한 꽃향기인 건 공통점이긴 하네요.
한데 이제 잔향이나 약간 그 뒤에 치고 오는 <laughs> 그런 게 장난이 아니어가지고 이거 뿌렸을 때 되게 유럽 냄새 난다, 어, 너 되게 외국인 같다 <laughs> 이런 얘기를 막, 막 이렇게 하셨던 그런 경우도 있어서.
외국인 같다.
네, 이거는 이제 그냥 제가 덜어서 가지고 다니는 건데 딥티크 도손이에요. 화이트 플라워 계열에서 가장 이것도 유명하지 않나 싶은데 이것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이건 약간 향 좀 미끄덩한 느낌이 나는 향이, 제 느낌으로 하자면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좋은 오성급 엄청 좋은 리조트인데 그 리조트가 약간 습한 동남아에 있는 거예요.
음, 도손. 맞아요, 맞아요. 오, 네네네네. 네네.
베트남, 북부 베트남에 굉장히 식민지 스타일로 지어진 좋은 리조트에서 날 것 같은 그런 느낌?
오, 오, 오.
네.
얘도 근데 컨디션 탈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근데 그, 어, <laughs> 설명을 잘하시네.
약간 <laughs> 조금 엄청 깨, 네.
오성급 베트남 북부.
자주 쓰진 않고 그냥 화이트 플라워인데 내가 좀 뭔가 오늘 약간 색다른 거 하고 싶을 때, 이것도 아까 세르주 루텐 라누이 드 셀로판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저를 이미 만나서 알고 있는 사람, 초면에 누구 만날 땐 잘 안 쓰게 되는 향이에요. 더 사실 남성 향수 같은 것도 세 보이고 싶을 때 쓰는 향수가 따로 있어요.
어, 음, 음. 어,
저는 남자들이 많이 들어오는 미팅을 간다, 혹은 나, 내가 약간 empowering이 필요하다 할 때 쓰는, 그럴 때만 쓰는 향수들이 따로 있거든요.
음. 어, 혹시 지금 딱 생각나는 거 한두 개만 이름이나 브랜드를 알 수 있어요?
조말론의 다크 엠버 진저 릴리.
네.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네, 그걸 또 정말 많이 쓰고, 톰포드의 화이트 스웨이드.
저 그거 진짜 좋아해요.
아, 저 진짜 좋아하는데 그게 사람을 되게 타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거를 약간 이렇게 더워지면 쓰시는 분들도 멋있게 잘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무조건 추울 때만 써요.
어, 전 추워지면서요. 맞아요, 저도요.
완전 봉인이에요, 봉인. 그리고 약간 꽃향이 나는데 어, 좀 그러고 싶다 그럴 때 딥티크의 오 카피탈? 그렇게, 아, 바이레도의 블랙 샤프롱 사프란?
아, 알아요, 알아요.
네, 그것도 약간 센 느낌이 있어서, 근데 그게 약간 여성에 치우친 향이긴 한데 그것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오.
향이라는 게 저는 메이크업은 가볍게 해도 향을 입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약간 그날의 분위기나 내 컨디션까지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프랑스라는 어떤 배경도 있었고 저에게는.
맞아요. 그쵸.
예.
거기서 또 향수의 그거죠.
예, 이제는 다들 나를 위한 소비를 많이들 <laughs> 하시다 보니까 다양한 브랜드들이 계속 나오고, 혹은 뭐 그걸 따라가는 브랜드, 비슷하게 가는 그런 국내 브랜드 이런 것들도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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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기서 저의 픽을 하나 뽑아볼게요.
네. 네. 소라님께 어울릴 만한, 네.
일단 저는 사실 얘네들은 대부분 다 알고 있었던 향인데 일단 오늘 이 친구들이 굉장히 <laughs> 강렬, 어, 강렬해가지고 그중에서 얘랑 얘가 조금 지금 좋은 것 같아요.
음. 네네. <laughs> 임팩트 강한. <laughs> 네네네. 네. 제 느낌에. 네. 네.
이 잔향이.
되게 잔향이 정말 좋아요. 네.
베티버인데 또 잔향에는 약간의 티랑 그런 약간 담배 냄새 같은 것도 약간.
네네네. 그쵸, 그쵸. 아, 되게 특이해요, 이건.
저는 얘를 할래요.
네. 아, 예. 픽을.
어, 얘 one pick.
네, one pick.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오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아닙니다. 저도 이렇게 향수 좋아하시는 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게 돼서.
이렇게 진짜 아니 그리고 불어가 너무 <laughs> 너무 장난 아니어가지고.
네? <laughs> 아닙니다. 오래, 오래, 오래 살았기 때문에.
아, 오늘 영상은 이렇게 인사를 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네네. 네네네.